경식이 투어 두 번째. 자, 정말 버라이어티하고 스펙타클하고 스페셜하게 두 번째 날은 제주도에 도착했습니다. 아, 소희하고 이제 진호, 수지는 우리 멤버들이니까 이제 당연히 올 거지만 가만 있어. 이 손님들도 그레이드가 좀 중요하고 송송 커플 그거 뒤에 전화 안 왔었어? 송중기 그 송혜교 다 전화 안 왔었어? 올 때가 됐는데 이거. 야, 이거 기사 뿌리고 다 안 했었어? 이상하네. 오! 야!
안녕하세요.
야! 야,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그래.
지금 나와 어디든 가자. 지루한
반해반했어. 안녕하세요, 라붐입니다.
네, 해인입니다.
라붐의 진입니다. 아, 여기가 맛있을 투어 집합 장소라고 해서 왔어요.
아유.
여기 맞아.
그쵸?
네.
맞죠? 잘 찾아온 거죠?
야.
바로 집합했죠, 저희가.
근데 진호하고 왜 수지는 왜 안 왔어?
아, 그 가이드 해주시는 분이 너무 매일 똑같아서 좀 식상하다 그러셔가지고 이제
지겹다고.
아, 그래?
때려치시겠다고. <laughs>
아, 진짜 그랬어?
네, 딱 그렇게 딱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전화하고 왔어요.
투어 여행은 다녀봤어요?
아니요, 처음이에요.
처음이야?
네, 그래서 여기서 경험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아, 오케이.
맞아요. 투어도 처음이고 제주도도 처음이에요, 저는.
맞습니다.
아, 처음이구나. 그러면 가는 곳곳마다 이 세 끼를 먹을 텐데
네.
네.
한 끼, 두 끼, 세 끼 다 모든 미식가들이 인정하는 맛집.
아.
맛집 아니면 우리가 꼽질 않습니다.
오!
정말 맛있는 곳만 딱딱딱 집어서.
어허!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제주도까지 왔으니까 정말 맛있는 곳으로 제가 안내해드리고 에스코트 다 해드릴게요.
진짜. 저야 감사하죠, 진짜.
와, 기대해도 되죠?
그래요. 그래요.
라붐과
라붐가
김경식이 함께하는 맛있을 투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고고싱!
같이 가! 오늘 이제 야, 제주도까지 왔단 말이에요.
네.
자, 제주도를 갔다가 다들 이게 처음이라고 그랬죠?
네.
네. 어디 먹어봅시다.
먹어볼까요? 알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한 번 먹어봐서 모르겠는데 두 번 먹어볼까요?
우리도 이런 거 타고 올 걸 그랬어요.
그러게요.
그렇게.
<laughs> 우리 이거 타고 싶어요.
저 타고 싶어요. 네, 배고파요.
제주도 안에 제주도, 우도. 우도 안 가보면 제주도 갔다는 말을 하지 말어. 자.
우와!
아, 끝내줍니다.
와, 대박!
시작은 미약하되 나중은 창대하리라.
자, 맛있을 투어, 경식이 투어. 자, 오늘 이제 자연 경치도 돌아볼 거지만 이 먹는 거, 이 먹는 재미를 놓칠 수가 없겠죠.
없죠, 없죠.
네. 자, 첫 번째는 이제 뭘 먹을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궁금해요.
네, 배고파요.
그냥 여길 가면은 눈이 밝아져요.
어떤가?
정말요?
눈이 탁 트여요.
눈이.
뭐지? 뭘까?
아, 예쁜
가슴이 확 열려요.
아, 막 궁금한데?
곳이네.
어이구, 센스가 있네.
야하.
<laughs>
그러면서도 이 입은 계속 군침이 삭삭삭 도는 거예요.
어떻게 너무 기대돼요.
뭐지?
그렇게 기대가 되는 곳이니까 바로 경식이 투어 첫 번째 집으로 제가 모시겠습니다.
아.
끝내준다라는 거, 이거 봐봐, 이거.
설마요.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대박.
저거 봐요.
어.
다 왔습니다.
와, 대박.
이야.
여기 진짜 예뻐.
내리자, 내리자, 내리자. 와.
맛있을 투어.
오, 오, 빨리 빨리 빨리.
진짜 예쁘다, 여기.
대박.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저기 어디야?
예쁘다. 너무 예쁘다.
자, 올라오세요.
진짜 예쁘다.
와, 예뻐.
오,
와, 진짜 예뻐. 헐.
진짜 예쁘다.
오.
와.
와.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음악까지 좋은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진짜
여긴 어디인가요?
카페네요.
카페.
네. 여기 딱 들어오자마자 이 분위기가 뭐가 나올 것 같습니까? 이 집이.
너무 여성스럽고 우아해서, 스럽고 우아해서.
곱창? 곱창?
뭔 소리야, 갑자기.
이 분위기에 곱창이라니. 곱창이 뭐 치즈 발라놨나?
아, 좋다, 근데.
아이고. 딱 얘 너무 예뻐서 케이크 막 이런 디저트 전문점 같아요.
케이크, 디저트, 커피.
고기 들어갑니다.
고기.
고기.
오. 고기? 여기?
흑돼지 등심으로 만든 돈가스, 수제 돈가스가 여기 나온답니다.
만든?
돈가스!
돈까스!
돈가스 집이 이 정도입니다.
우와, 너무 예쁜데요?
너무, 맞아. 상상도 못해. <laughs> 돈가스는?
이렇게 일단 향이 침샘을 딱 자극하는 약간 이게 신맛 향이 좀 탁 나오죠.
너무 맛있겠다. 네. 좀 약간 식감을 자극하려면은 약간 새초롬한 느낌이 필요하거든요.
얇아야지 맞아.
네, 그런.
어디 먹어봅시다.
한번 먹어볼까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버섯이랑 같이 먹어봐야지. 맛있다. 맛있어.
응.
너무 맛있어요?
완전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진짜 튀김 두꺼운 거거든요. 방금 바삭하고 안에는 그냥 딱 고기가 둔둔하게 딱 있어서 양도 많고.
둔둔하게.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 게 이게 약간 바삭하잖아요, 튀김이. 근데 버섯을 씹으면서 약간 촉촉해져요. 그래서 씹을 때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버섯이랑 같이?
네.
첩첩찹찹?
맛있어요.
버섯이 참 소스 향이나 깊은 맛을 충분히 우려내게 해주는 좋은 역할을 해주네요. 고기가 근데 등심인데도 불구하고 등심물에 좀 씹는 맛이 좀 있고 고기가 좀 이런데 안심이 좀 부들부들한 건데 우유에 반나절이나 또 재운대요.
오, 그럼 우유 먹은 돈가스네요?
그러네, 그러네. 배 지금 후식배 남아, 디저트 배 남아 있죠?
여기 딱 준비하고 있어요.
아,
여기 딱.
남성들도 있나요?
밥그릇이 하나이기 때문에 비우고 나서 다시 또.
아, 리셋?
리셋.
아, 네네.
올라가면 됩니다.
저희 먼저 네.
올라가면 첫 번째 굉장히 놀랄 겁니다.
아,
따라오세요.
궁금한데?
네. 자, 놀랄 준비하시고, 자!
우와! 와, 대박! 대박이다. 진짜 예쁘다, 여기.
난 내가 소개하고 내가 놀라는 게
우와! 이거 뭐예요? 왜 이렇게 예뻐요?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야, 어이. 자, 우리를 위해서 이게 준비해놨어요.
와.
맛있을 투어만 위한 자리를 특별히 마련했습니다.
와, 이건 뭐예요?
아, 이게 당근 케이크예요.
여기 너무 귀여운 당근이 이렇게 있어요.
네. 당근이 딱 나와 있죠?
당근 맛 나요, 진짜? 이거는 깔라맛인가요?
아, 깔라만시 필리핀 한번 갔다 왔군요.
갔다 왔죠, 갔다 왔죠.
아, 이 깔라만시보다도 더 몸에 좋은 우리 그 귤 있죠?
네. 아.
청귤 청으로 만든 그 에이드예요.
오, 와, 진짜 상큼한데요? 너무 좋죠?
깔끔한 맛이 딱 떨어지죠. 이거 이제 우리 그 돈가스나 이제 고기류 같은 거 이거 대부분 돼지고기들 많잖아요.
맞아요.
먹고 난 다음에 이거 딱 먹으면 여기서만 또 맛볼 수 있는 거예요.
아, 너무 깔끔한데요, 진짜?
씻어주는 역할이구나.
당근은 이제 알죠? 뭐.
아, 당근! 이거 둘 다 당근 케이크예요?
네, 당근이에요.
상큼해요, 완전.
와. 이야, 이렇게 당근이 이렇게 또
안에 당근이 씹혀.
바로, 바로 당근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 진짜 좋다.
이게 막힌 데가 없으니까.
그림의 한 폭 같은 그 퍼즐 맞추기 그런 그 딱 그 네네네, 그런 것 같아요.
천피스 퍼즐 맞추기. 저는 아쉬운 게 있다면 여기에 제 옆에 있는 두 분, 제 옆에 있는 두 분.
왜요?
이 아니라 남자친구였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 그건 네가 알아서 하세요. 야, 여기 제주도 오면 일단 제일 hot place가 뭔지 압니까?
몰라요.
제주도 안에 제주도, 우도. 우도 안 가보면 제주도 갔다는 말을 하지 말어.
우도요?
내가 안내한 대로 따라오기만 하면 돼요.
자, 혹시 배 타고 들어가요?
당연히 배죠.
아, 그래요?
비행기 타고 와서 이제 배 타봐야지.
오늘 다 타네요.
다 타. 그리고 즐거움도 타고 기분도 타고 다 타요.
예하.
야, 우도 갑니다 이제.
라붐과
김경식이 함께하는 맛있을 투어.
플레이 플레이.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자, 이제 이게 펼쳐지는 게 이게 우도야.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좋다.
야, 정말 다 받쳐주네.
TV에 월급 봉투에
이곳입니다.
와, 이거 뭐예요? 카페네.
베이커리. Let's go.
Let's go. Oh my God, 너무 예쁘다.
와, 예쁘다.
땅콩도 있다.
믿을만 하면 네가 막 떠올라. 또 언제쯤 보려나 전화기만 보자는 나. 너 이런 여자.
와, 저거 뭐야?
야, 훈남이죠.
안녕하세요.
먼 길 오셔서 제가 서비스로 준비했어요.
이거 너무 예뻐요.
이 뭐예요, 이거는?
이제 한라봉 에이드.
한라봉.
네, 이거는 하늘 스무디라고 요거트 맛 나는 스무디.
아, 이거 여기 잠깐만, 이게 저
구름이네.
네, 구름을 제가 직접 다 만들었어요.
아, 안에다 이렇게.
아니,
이거는 이제 우도 땅콩 라떼.
움직이는 거. 오, 이거 아.
네, 이거는 우도 땅콩 라떼.
땅콩 라떼.
맛있겠다.
너무 예쁘다. 이렇게 사진 한번 찍어볼까?
아유, <laughs> 참. 아유, 사진 찍을 거 그냥. 요즘은 음식 나도 사진 찍고.
선배님도 같이 찍어드릴까요? 하나, 둘, 셋. 아, 잘났다.
좋아.
한라봉.
야.
너무 맛있어.
맛있어?
그럼 나 여기 그거 유명하다고 왔어. 그 저기 아까 내가 제 수제 햄버거로 또 유명한 곳이지. 제주도 흑돼지 스테이크 쫙
못 먹어봤어요, 아직도.
뚜뚜루뚜뚜 뚜뚜루뚜뚜. 살며시 다가와 내게 건넨 말 스르르르 달콤한 꿈일까.
친구들끼리 여행 가거나 가족들끼리 여행 가더라도 뭐 가이드 있는 여행 잘 안 가봤지?
네.
다 자유여행 뭐 이런 거밖에 모르지?
아, 여행을 잘 안 가봤어요. 아, 네.
네.
다시 이제 돌아왔어요. 가이드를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여행의 질이 달라져.
아.
맛있을 투어에 경식이 투어 이 잘 선택한 거야.
맞죠?
재채기까지 나온 거야.
기침 날 뻔했어요.
우와.
와, 이건 진짜 미쳤다. 이거 진짜 미쳤다.
이거는 이제 버거와 이제 땅콩 버거입니다.
비주얼. 와.
날아가는 사랑.
비주얼.
버거와 땅콩 버거입니다.
와.
이거 비주얼 실화냐?
야, 실하기도 하고 이 참 실하게 나왔다.
<laughs>
실하다.
와.
실하다.
이건 사진
야.
휴대폰을 들읍시다.
사진 각입니다.
야, 이 잠깐 포토 타임이야, 포토 타임.
아, 이건 안 찍으면 후회할 것 같아요.
우리 여자 셋인 것 같아, 진짜 오늘.
아, 몰라.
지금 여자.
아니, 맛있는 거 보면 남녀가 어딨어.
맞아요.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거.
야.
잠깐만. 아, 친구요. 아, 먹어도 돼요?
먹을까요? 잘 먹겠습니다.
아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감당이 안 되는데? <laughs> 잠시만요.
더 잘라야겠다.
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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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야.
대박. 아, 나도 패티가 너무 궁금해.
맛있어요.
흑돼지? 아, 나도 패티가 너무 궁금해.
맛있어요.
흑돼지? 아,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요 맛은 뭐 달라?
약간 제 기분 탓인 건 모르겠는데 약간 솜사탕 같은 그런
응.
달아?
달달함이 있는 것 같아요.
폭신폭신하고 달달한 게.
와, 이거 진짜 맛있다.
그럼.
맛있어요?
땅콩버거 같은 경우는 중간중간에 씹히는 땅콩이 고소함을 더해. 안에 또 땅콩이 들어있어서 씹히는 그 고소함도 더해줘가지고 이게 땅콩버거는 또 괜찮네.
와, 벌써 냄새부터.
오.
맛있다? 진짜 고소하다.
고소해.
땅콩이 이렇게 맛있었구나.
맛있어.
또 이렇게 야채만 또 이렇게 살짝 먹을 수도 있겠네. 중간중간에. 와우.
와.
오, 레인보우.
또 이게
뭐예요? 양파.
양파를 갖다가 소스로 조미를 한 거라고.
그래서 이게 되게 특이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햄버거에 보통 이런 게 잘 안 들어가 있잖아요.
맞아, 마요네즈가 들어가 있어요.
그냥 양파 들어가는데.
너무 맛있어.
그래서 이게 패티도 패티지만 이 양파, 이 간장 베이스인지 뭔지 이렇게 했는 게 되게 이게 소스 역할을 많이 해줘.
간장인 것 같아요.
좋아.
아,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와, 이걸 어떻게 말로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 너무 맛있는데?
좋다. 해인아, 너 너무 편안하게 먹는 것 같아. <laughs> 야.
근데 뭔가 커플들끼리 오면은 되게 힘들 것 같아요. <laughs> 예쁘게 먹어야 되는데.
예쁘게 먹어요.
그래서 꼭 가족들끼리 함께.
그러고 싶을 것 같아요.
뭔가 망가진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을 것 같아요.
남자들은
막 먹는 여자 좋아해요?
막 먹기보다 맛있게 먹는 게 좋지, 그래도.
진짜 약간 진지하게 이렇게 수제 버거가 이렇게 특이한 걸 처음 보거든요. 근데 우도에서 바다 소리와 함께 신선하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또 오고 싶은 그런 마음이 막 생기고 다음에 가족이랑 오고 싶고.
원래 버거는 이런 분위기에서 많이 안 먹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 그래서 더 특이해서 맛있었던 것 같아요.
아, 나는 하와이나 괌에서 먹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이런 분위기 그러니까요.
그 해변에서 바닷가에서.
너무 좋아요. 지금.
그래, 그래.
맛이 2배, 4배, 6배, 8배, 10배였어요, 진짜.
자, 맛있을 투어, 경식의 투어. 자, 마지막 디너만큼은 오, 푸짐하고 정말 맛있는 한식을 대접하겠습니다.
진짜 아, 한식 너무 좋아요, 진짜.
흑돼지 투어로 그냥 모시겠습니다.
흑돼지 진짜 궁금해요. 안 먹어봤어요.
어머나.
네. 어머나. 안 먹었어요.
흑돼지 먹어봤죠?
안 먹어본 것 같아요.
언제?
네. 기억이 거의 없는 거 보니까 안 먹은 것 같아요.
아, 두 분 다?
네, 맨날 백돼지만 먹었어요.
네, 하얀 돼지만 아주 맛있게.
뭐 칼슘, 칼륨 뭐 이런 게 미네랄 같은 게 더 많다라는 거. 좋은 성분 수치가 더 많다는 거. 불포화 지방산이라는 거, 뭐 이런 거 많다라는 거.
그 흑돼지의 콜라겐이 그렇게 많대요.
더 많다라는 거지.
네. 피부에 진짜 좋대요.
성분이 그래 좋지만 제일 사람들이 깜짝 놀라는 거는 쫄깃하고 식감이 좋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부분 이게 실패할 확률이 적어요.
아, 그래요?
자, 거두절미 일절하고 흑돼지 모둠구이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박수!
바바바바.
아니, 그 회식할 때 보통 삼겹살 먹는데 흑돼지는 못 먹어봤구나.
네.
아, 밑반찬 또 중요하죠, 중요하죠. 명이나물 있네요.
아, 명이나물 진짜 사랑입니다.
이거 빠지면 안 돼.
안 되죠. 절대 안 되죠.
이게 안절부절 못해, 해인이 지금. 뭐 어떡하려고. 그러니까 자기 앞에 많이 놓고 싶은데.
야, 언니가 치워줄게, 언니가 치워줄게.
치워줄게, 이거. 야.
와, 대박. 오겹살, 목살. 근데 이거 두 개를 모르겠어요.
가브리살, 갈매기살.
와.
끝내주죠?
와, 오겹살이다, 진짜. 진짜 오겹이다. 대박 사건.
와, 이게 그거야? 쫀쫀한 거? 여기 한 개, 두 개 붙어 있는 거.
와, 대박이다, 진짜. 빨리 빨리 굽고 싶어요.
오겹살 인증샷, 오겹살 인증샷 괜찮아?
아니, 구워버려요.
구울까요?
아, 구워버려?
네.
알았어. 오겹살부터 넣을게.
소리!
아.
고기는 두꺼운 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육즙이 살아있네.
맞아. 아, 너무 배고파. 빠져든다. 고기 잘 구우세요? 오. 빨리 익어라.
근데 두꺼운 건 정말 좋은데 두꺼운 건 오래
걸리지. 그래서 원래 차돌박이를 먼저 구워서 조금 이 입가심을 하다가 먹는 거야. 잘 먹겠습니다. 와.
감탄사가 막 나오고 있습니다.
와!
와! 오.
진짜 너무 맛있다.
이 친구들이 제주 흑돼지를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순간이에요.
진짜 입에 톡 터진다, 진짜. 와.
그게 육즙이지?
네.
진짜 탱글탱글 쫑쫑해요. 돼지 껍데기 같은데요, 살짝?
오겹살이니까 끝에 그 껍데기가 있어. 껍데기가 그래서 내가 마지막에 구울 때 이 껍데기 부분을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구울 때 이 껍데기 부분을 이렇게 해서 세로로 한번 내가 이렇게 지진 거야.
자, 자,
이렇게 지진 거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너무 맛있어요.
오겹살은 이 부분을 구워줘야 된다고.
맞아요, 맞아요.
선배님,
아세요.
어? 진짜?
네, 진짜 맛있을 거예요. 제일 튼실한 걸로 골랐어요. 맛있죠?
흑돼지 하면 진짜 알 것 같아.
저는 인생에서 살면서 제주도에 와서 흑돼지를 먹은 것을 정말 추천해드립니다.
와.
한 번 더 갈 수 있어. 물 괜찮아.
지금 씻고 있는 거는 두 번째 목살입니다.
목살. 오겹살 정복한 여자들입니다.
그렇죠.
예. 바로 달려버려.
보통 여자들이 아니에요.
이거 나는 이번에 저 양파 먹을게요.
여기서 찍어 먹어.
아니, 목살도 육즙이 이렇게 터져요, 원래?
원래 터져. 잘 구우면 터진다니까, 그렇게. 천지연 폭포 콸콸콸 꽝꽝꽝꽝꽝꽝꽝.
원래 목살은 내가 빡빡한데. 맛있다. 어쩌면 좋아.
다음 거는 가브리살.
조금 기억이 안 나요. 맛이 어땠는지.
아, 가브리살 기억이 안 납니까?
저는 안 먹어봤어요, 가브리살.
가브리살도 지금 처음이죠?
네.
이거 드셔보세요.
Let's get it.
저는 한 개를 통째로 먹어볼래요.
자, 상추에 가브리살을 하나 올리고 양파도 올리고 바로 입으로 튀겨요. 이렇게 먹어도 맛있고 저렇게 먹어도 맛있고.
이게 상당히 참 이게 퀄리티가 좋은 그 저기 흑돼지라는 게 증명이 됐어요.
진짜 대박이다.
자, 이게 다 익은 겁니다.
하나 싸드려야겠군.
쌈이 없어.
아니, 일단 먹어보고 요 부위는 또 어떻게 다른지 한번 한마디씩만 해주시면 딱 좋겠어요.
이만 딱 먹었을 때 매력이 딱 있는 것 같아요. 쫄깃하고. 쫄깃쫄깃해요.
쫄깃쫄깃 단백질 덩어리.
어?
나오는 거 그냥 족족 다 먹고 해치우고 있습니다, 지금. 우선 흑돼지 그러면은 라붐이 연관 검색어로 머릿속에 떠올라.
좋았어요.
연관 검색.
어우.
맛있죠?
히트다. 진짜. 아니, 남자 새도 온 게 아니에요.
히트다, 히트.
아니, 너무 맛있잖아요.
네, 정말 맛있어요.
야, 배신하지 않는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죠?
아, 인정, 인정.
너무 맛있어요.
아, 성공했어요.
성공했어요, 오늘 진짜.
진짜, 진짜 사랑합니다.
커플 초대합니다.
맛있을 투어, 병식 투어는요. 첫 번째, 하루 삼시세끼 정확하게 다 보장해드립니다.
두 번째, 맛까지 보장해드리고요. 깨알 정보 팁도 알려드립니다.
그럼요, 맛있게 먹는 방법까지 조목조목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미남 개그맨이 함께합니다. 여기까지. 여러분 많은 신청 부탁 바라겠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근데 수지하고 진우는 신청하겠지?
당연히 하겠죠.
그럼.